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오늘은 이번 한 주 놓쳤던 뉴스를 몇 가지 추려서 전해드릴까 합니다. 매일같이 쏟아지는 엄청난 뉴스 속에서 나름 추리고 추려 중요한 뉴스들을 정리해서 전해드리고 있지만 한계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중요도가 있지만 미처 전달해드리지 못한 뉴스를 정리해봤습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님, 아, 정말 그 말씀하셔서 제가 아까 이거 준비해 왔는데 제가 안 보여드리려다가 이거 한번 꼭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윤석열은 영장 들어오면 죽어. 윤석열은 원래 죄가 많은 사람이야. 내가 가진 카드면 윤석열은 죽어. 이거 들어보셨지요? 녹취록에 있는 거. 김만배의 녹취록입니다. 검찰 녹취록. 윤석열은 나하고 욕하면서 싸우는 사람이야.
네.
윤석열이는 형이 가지고 있는 카드면 죽어. 기억나시죠? 화천대유 김만배와 정영학 녹취록에 등장하는 발언인데요. 윤석열을 죽일 카드를 가지고 있다는 김만배의 말은 당시 모든 국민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둘 사이에 모종의 거래가 존재했다고 볼 수 있는 대목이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 카드가 전혀 엉뚱한 곳에서 등장한 겁니다. 김건희 씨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재판 과정에서 화천대유 대주주인 김만배 씨가 이천이십일 년 김건희 씨의 실명이 기재된 주가 조작 공범 진술서를 들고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회장을 찾아간 사실이 드러났는데요. 이십삼 일 시민언론 민들레의 보도에 따르면 법조 출입기자였던 김만배 씨는 이천십일 년 오월에서 유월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핵심 피의자인 이정필 씨 쪽의 설명을 듣고 권 회장을 찾아가 이정필 씨가 시세조종을 하다 실패한 손실액을 보존해주기를 원한다는 말을 전했다는 겁니다. 민들레는 이정필 씨는 권 회장을 압박하기 위해 자신이 직접 쓴 진술서와 전주로 참여한 양아무개 씨 등의 사실 확인서까지 작성해서 권 회장에게 전달했다면서 이 과정에서 김만배 씨가 중간 다리 역할을 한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는데요. 특히 양 씨가 주가 조작 경위를 설명한 사실 확인서에는 김건희 씨의 이름도 적혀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당시 법조 출입기자였던 김만배 씨는 공범들의 자필 진술서까지 확보했음에도 기사를 쓰지 않았는데요. 이십이 일 일요신문 보도에 따르면 법조계 한 관계자는 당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이 언급되지 않았다. 법조 출입기자였던 김만배 씨가 관련 자료를 확보했으니 단독 기사로 충분히 썼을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런데 그걸 안 쓰고 가지고만 있었다면 다른 목적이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일요신문은 이에 일각에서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이 윤석열 대통령과 김만배 씨를 연결하는 고리가 아니냐는 해석도 내놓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지난 이월 대선 과정에서 등장한 김만배 정영학 녹취록 내용을 상기시켰는데요.
우리 윤석열 후보님, 아, 정말 그 말씀하셔서 제가 아까 이거 준비해 왔는데 제가 안 보여드리려다가 이거 한번 꼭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윤석열은 영장 들어오면 죽어. 윤석열은 원래 죄가 많은 사람이야. 내가 가진 카드면 윤석열은 죽어. 이거 들어보셨지요? 녹취록에 있는 거. 김만배의 녹취록입니다. 검찰 녹취록. 윤석열은 나하고 욕하면서 싸우는 사람이야.
네.
시민언론 민들레는 김만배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어떻게 연루됐는지는 명확하지 않다. 다만 김 씨가 정영학 회계사와 만나 윤석열이 형이 가진 카드면 죽어라고 말한 시점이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이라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면서 이때는 대장동 사건 정국이 아니라 윤석열 당시 검찰청장의 각종 비리가 확인되던 시기였다고 짚었습니다. 이어 뉴스타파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김건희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됐다는 경찰의 과거 내사 기록을 폭로하고 도이치모터스 시세 조정을 내가 했다는 장모 최은순 씨의 육성 녹취까지 구월 폭로한 직후여서 도이치모터스 사건이 폭발적으로 주목받던 시기였다고 강조했는데요. 또 김만배 씨의 이 말은 정영학 회계사가 윤석열 국감이라고 언급한 것에 따른 대답이었기 때문에 대장동 사건보다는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염두에 둔 발언으로 추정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도이치모터스 사건으로 기소된 열네 명의 범죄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마무리되기 때문에 김건희 씨에 대한 범죄 혐의 공소시효는 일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고 덧붙였는데요. 관련해 더탐사 박대용 기자는 에스엔에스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소시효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칠일, 윤석열 죽일 카드를 가진 김만배 십일월 이십사일 석방이라고 상기시켰습니다. 누가 봐도 윤석열을 죽일 카드, 그건 김건희 씨의 실명이 기록된 주가 조작 공범의 진술서였을 겁니다. 어쩌면 김만배가 폭로했다면 지금의 윤석열 대통령은 그 자리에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